<laughs> 지문
응? 뭐가?
지문이 한 페이지 끝났네.
페이지.
아, 아니 전에 말했잖아요, 제가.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 서술형 안, 나- 안 나오면은 뒤에 워크북에 영작 안 해도 돼요?
아, 그럴까요?
네.
어. 아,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이거 일단은 그 워크북 만들 때 그냥 무지성으로 만들긴 했거든요. 그냥 다 그냥 일단 일괄적으로. 근데 사실 어법이랑 서술형 안 나와서 이걸 워크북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사실은 좀 들기도 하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워크북보다 해석 연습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 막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냥
왜냐면 제가 이거 이 지문을 다 다섯 지문을 분석하면서 아무리 내가 머리를 굴려도 얘를 변형 문제를 뭘 내지 하는데 도저히 나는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서술형이랑 어법이 안 나온다는 전제에서. 어. 그러니까 보통 시험에 진짜 낼 게 없을 때 내는 게 원래 어법이거든요. 근데 어법이 안 나온대잖아, 일 강이. 뭘, 뭘, <laughs> 뭘 해야 되는 건가. 이게 좀 잘, 어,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예. 그래서 그냥, 어, 뭐, paraphrasing이고 뭐고 할 것도 없고요. 그냥 읽고 해석 잘하면 되고, 뭐 그냥 단어 좀 잘 알고, 그냥 요 정도? 요 정도면은 뭐 충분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 이렇게 할까? 음, 일 강을 워크북을 하지 말고 차라리 해석 연습을 할까요? 그게 더 낫지 않겠냐? 워크북 하는 것보다. 네. 근데 해석 연습은 사실 할 필요가 좀 있으니까. 근데 해석 연습지를 제가 어, 따로 만들어둔 게 없어갖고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 시간에 잠깐 어디다 좀 써놔야겠다. 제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음 시간, 아, 다음 시간이면 금요일이구나. 어차피 여러분 할 거 많으니까 금요일 날 저도 늦진 않을 것 같네요. 그러면 금요일 날에 제가 일 강 어, 해석 연습지를 그냥 배부를 해드릴게요. 어, 배부를 해드리고 그리고 잠깐만 있죠. 부분 해석 테스트지를 그냥 줄게요. 그러면 아예 그게 낫겠다. 그냥 부분 해석 테스트지를 그냥 아예 줄 테니까 그걸로 그냥 연습하고 일 강 테스트를 아예 보지 말죠, 그냥. 어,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뭐 변형 문제를 풀거나 다른 테스트를 보는 게 더 생산적인 것 같아요. 일 강 이거 뭐 이거 부분 해석한다고 막 이렇게 시간 쓰는 게 별로 저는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일 강은 부분 해석 테스트지를 제가 아니면은 뭐 전체 해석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해석 연습지를 만들어 갖고 금요일 날 주고 월요일 날까지 이제 완료하는 걸로 해서 제가 숙제를 드릴게요. 그냥 그때 가서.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퉁쳐버리죠. 일 강은 더 테스트 그냥 안 보겠습니다. 어법이고 영작이고 뭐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됐죠? 이렇게 할게요.
선생님, 자리 좀 옮겨도 돼요?
응? 자리 뭐라고요?
옮겨도 돼요?
옮겨도 되냐고요? 그러세요. 어, 그러세요.
어디 여기로?
네.
아, 그럼 나 이거 치워줄게. 응. 의자가 없는데 의자를 거기 있는 거 가져오지 말고 요걸로 줄게. 어. 똑바로 가. 어, 자.
금방 더 커 보여.
자, 그러면 예, 제가 모의고사 해설 강의할 때도 사실 십팔 번은 안 했는데 <laughs> 예, 한번 해볼게요. 십팔 번. 예, 십팔 번 지문이죠. 예, 그래, 목적 파트 가겠습니다. 낼 만한 건 사실상 삽입과 일치 외에는 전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서술형도 안 나오니까요. 가볼게요. A few days ago. 자, 며칠 전에 I submitted my application and recipe. 자, 그래서 내가 신청서랑 그 레시피를 제출했답니다. 그래서 뭐 두 번째 어, 연례 행사가 되나 보네요. 뭐 디씨 Metro 뭐 cooking contest 뭐 이거에 대한 뭐 그런 거를 제출했는데 however, 그러나 <clears throat> I would like to change my recipe. 자, 내 레시피를 바꾸고 싶답니다. 가능하다면요. 그래서 내가 웹사이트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지만 나는 오로지 정보만을 확인을 했는데 어떤 정보냐면 그 콘테스트 날짜랑 시간이랑 상에 대한 정보만 어 이제 발견을 했답니다. 즉 내 레시피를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 뭐 그런 여부는 모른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여기 딱 나와 있죠. 레시피를 변경하는 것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찾을 수가 없었답니다. I just created. 나는 이제 막 만들었어요. 즉 여기서부터 얘기하는 거는 내가 왜 레시피를 바꾸고 싶어 하는지 뭐 그 이유를 말하는 거겠죠. A great new recipe. 그래서 새로운 레시피를 내가 이제 막 만들어냈답니다. 그리고 나는 생각한대요. 사람들이 이것을 어떤 것보다 더 좋아할 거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the one이 이제 레시피를 말하는 거고 내가 전에 이미 제출했었던 레시피보다 내가 새롭게 개발한 레시피를 더 좋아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좀 바꾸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please let me know. 내가 알게 해달라라고 부탁하고 있죠. 뭐를? If I can change my submitted recipe. 그래서 내 내가 제출했던 레시피를 바꿀 수 있는지 아닌지를 내가 알게 해주세요. 내가 당신의 답변을 기대하겠습니다. 끝.
음, 진짜 그냥 읽기다.
유익하다.
이거 해야 돼요? <laughs>
오늘 구조 안 나와요.
그냥 읽기.
아니 사실 뭐 읽고 해석 뭐 이 정도인데. <laughs>
이건 구조 지문
그냥 옛날에 해석하면 구조하잖아.
아니 구조 안 할 거예요, 일 강은.
일 강 십이 강은 구조 안 하죠.
네네네. 십일 강은 사실 좀 할만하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차라리 십일 강은. 왜냐면 십일 강은 어차피 스토리텔링류니까 어떤 글의 순서적인 부분도 사실 있잖아요. 그래서 글의 순서대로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일이 있었고 이렇게 주요 굵직한 사건별로 이렇게 나눠서 나열하는 것만 해도 의미가 있거든. 근데 얘는 네. 그래서 소재고 나발이고 없습니다. 그냥 요리법이 변경이 가능하냐 이거 문의하려고 한 거죠. 그죠? 넘어갈게요.
진짜 빨리 갔어요.
쉬는 시간 사기도 전에 끝날 것 같은데. 테스트를 하나 더 풀어야 되는 거.
<laughs> 어? 괜찮은 생각인데?
솔직히 근데 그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조용히 좀 하고 있어.
<laughs> 아니, 이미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금요일 날 볼 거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어, 그러면 어우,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진짜 제이에스지 진짜.
네. <laughs> 자, 이어서 볼게요. 두 번째. I notice. 자, 나는 알고 있는데 you are the editor. 당신이 편집자라는 걸 알고 있답니다. How to Raise Poodles for Fun and Profit by Sue Smith. 뭐, 뭐 이거의 편집자라는 걸 알고 있대요. 뒷내용은 중요하지 않고요. 그래서 Would you consider looking at a proposal? 자, 당신이 고려해 주시겠습니까? 보는 것을, 제안서를 보는 걸 고려해 주시겠습니까? 어떤 제안서냐? 푸들 책에 대한 제안서래요. 근데 그 푸들 책이 뭐냐면 that focuses on health, obedience and grooming. 자, 그래서 health 건강, 그리고 복종, 그리고 이제 그루밍 한다고 하죠. 우리 그 막 고양이들이나 이런 애들. 그래서 그런 거에 집중한 푸들의 어, 푸들 책에 관한 제안서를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까? For twelve years. 자, 십이 년 동안 이제 여기서 이 사람이 그러니까 어떤 책을 이제 그 편집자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상황인가 보죠. 그래서 한번 좀 봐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좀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성을 좀 설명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 당위성을 이제부터 설명을 합니다. 십이 년 동안 내가 오너였는데 그 뭐야 Oodles of Poodle의 뭐 오너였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요, 부티크래요. 이 부티크라는 게 원래는 좀 그런 고급진 그런 가게라고 해야 되나? 그 백화점에 있는 그 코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보통 부티크라고 하는데 Specializing in poodle care. 그래서 이 푸들 care를 전문으로 하는 가게에 뭐 여기서 Oodles of Poodle의 뭐 오너여 왔답니다. 십이 년 동안 이제 운영을 해왔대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하냐면 뭐 털 자르는 것도 하고 스타일링도 하고 뭐 목욕도 하고 그다음에 뭐 손톱 깎는 것도 하고 그리고 뭐 푸들 charm school이라는 것도 한대요. 뭐 푸들 charm school이 뭐 뭐냐? 뭐 푸들 매력 학교? 뭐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운영한대요. 그리고 I am uniquely qualified. 나는 여기서의 uniquely는 사실상 only의 의미에 가깝겠죠. 고유하게니까 사실상 유일하게 자격이 있는데 뭐 할 자격이 있냐면 그 푸들 오너에게 제공할 자격이 있답니다. 뭘 제공하냐? 많은 가치 있는 조언을 해줄 자격이 있답니다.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푸들을 기, 어, 기르는 그런 이제 어, 반려동물 주인에게 있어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이 전문으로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언을 해줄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나밖에 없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자부심 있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다음 내용 보면 May I send a proposal? 자, 제가 당신에게 제안서를 보내도 되겠습니까? 뭐에 대한 제안서냐? For a non-fiction do-it-yourself book이래요. 그러니까 논픽션에다가 직접 너 스스로 하기. 그러니까 우리가 디아이와이라고 하죠. DIY 줄여서 do it yourself죠. 그래서 네가 직접 할 수 있는 그런 책에 대한 제안서를 좀 보내드려도 되겠는가? 근데 그 제안서에 이제 어떤 내용이었냐면 aimed at poodle owners. 그러니까 푸들 주인을 목표로 하고요. 그리고 on taking care of their pet poodles. 그래서 그 그들의 푸들 애완견 돌보기에 관한 그런 책이랍니다. 이거에 대한 제안서를 좀 보내줘도 되겠냐? A self-addressed stamped envelope. 자, self-addressed니까 이게 이제 반신용의 스탬프, 우표가 붙여져 있는 봉투가 is enclosed for your reply. 너의 답장을 위해서 동봉되어 있습니다. 반신용이라는 건 이제 다시 보낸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다시 보내려면 또 우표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것까지 내가 세팅해서 보내줄게. 해갖고 이제 한 겁니다. 끝. 그래서 목적은 이거죠. 그러니까 도서 출판 제안서를 한번 검토해달라. 내가 이제 그 푸들에 대해서는 내가 약간 좀 권위자다. 그러니까 너가 한번 보고 어 괜찮은 것 같으면은 한번 나한테 한번 이야기를 좀 해달라. 뭐 이런 거를 제안을 한 거죠. 역시나 변형 예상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아, 뭔가 좀 심심하다 글이. 뭐 제가 설명하고 뭐하고 뭐 뭐 이렇게 뭐 필기도 하고 뭐 paraphrasing도 하고 구조화도 하고 해야 되는데 할 게 없어요. 에이, 재미가 없어요.
이런 날도 있어요. 야호.
<laughs> 야호 같은 소리 하고. 자, 이어서 바로 볼게. Four months ago, 사 개월 전에 I purchased a guitar at your store. 제가 당신 가게에서 기타를 한 대 샀는데요. I was pleased with the excellent service. 저는 이 훌륭한 서비스에 만족했고요. 그리고 be happy with도 만족하는 거죠. The guitar. 그 기타도 이제 만족한답니다. At the time of purchase. 그 구매하는 시기에, 구매 당시에 내가 동의했어요. 뭐에 동의했냐면 팔백 달러의 구매 가격에 동의했답니다. 그럼 얼마야? 팔십만 원이란 거예요? 기타가? 기타 그렇게 비싸냐? 모르겠다. 아무튼간 including tax니까 세금을 포함해서 이제 팔백 달러의 구매 가격에 동의를 했는데요. You were offering. 너는 제안하고 있었대. interest free인데 뭐뭐 free 하면 뭐뭐가 없는 거고 여기서의 interest는 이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자가 없는 거니까 무이자. 됐어요? installment가 할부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이자 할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무이자 할부 계획을 제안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I signed up. 내가 서명을 했어요. To make eight payments. 자, 내가 여덟 번의 지불을 하도록 계약을 했는데요. 그 여덟 번의 지불이 백 달러씩 각각이라니까 총 여덟 달 이제 할부로 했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뭐 할 때까지? 총액이 완전히 지불될 때까지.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이자가 없으니까 그냥 백 달러씩 그냥 내기로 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상황 설명한 거예요. 근데 I have had some unexpected medical bills. 제가 몇 가지 예상치 못한 의료비를 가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that절 이하라는 걸 알게 됐는데 It is difficult for me. 내가 to부정사하는 게 힘들다는 걸 알게 됐답니다. to부정사하는 게 뭐냐? 백 달러씩, 아까 백 달러를 지불하는 게 힘들어졌대요. 언제? 다음 네 달 동안요. 다음 네 달 동안. 그러니까 지금 뭐 한 반 정도 냈나 보죠? 사백 달러 냈나 보죠? 사백 달러, 어, 그러니까 사백 달러가 남은 상황이겠죠. 이런 게 좀 이제 일치로 나올 만한 요소들이겠죠? 돈 얘기 나오니까. 그럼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뭐냐? Could my payment plan, 나의 지불 계획이 be restructured, 재구성될 수 있겠느냐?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내가 make payment 계속 나오고 있죠. 여덟 번을 더 지불할 수 있도록요. 오십 달러씩 각각. 됐어? 사백 달러까지는 이미 냈어요. 그래서 사백 달러가 남은 상황이죠. 그렇죠? 근데 백 달러씩 네 번 내야 되잖아, 앞으로. 근데 이게 안 된다는 거잖아. 돈 없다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렇게 여덟 번으로 쪼갠다는 거죠. 오십씩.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걸 요청하는 거죠. 그래서 I hope you can help me. 당신이 저를 도와줄 거라고 저는 희망을 갖겠습니다. 해주세요. 할부를 좀 더 추가로 해주세요. 끝입니다. 네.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무이자로 해줬는데 그것도 심지어 양심이 없네요. 네. 넘어갈게요. 삼 번. 우리 지금 세 지문 한 거예요?
네.
아홉 시간에. 봅시다. 아, 나 진짜 이런 거 하면은요, 텐션이 떨어져요. 수업하는, 그러니까 수업할 때 뭔가, 야, 여기서 얘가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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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 제가 매가리가 없는 게 느껴지죠? 에휴, 재미없어. 아, 볼게. Recently, 최근에 invested in 했대. 여기서 invest가 원래 투자하다인데 invest in 하면 구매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구매했어요. Limited number of lockers래요. 그래서 제한된 수의 사물함, 그러니까 몇 개 안 되는 이제 사물함을 이제 구매를 했는데 그리고 그것이 뭘 의미하냐? that절을 의미합니다. 즉 여기서 which가 말하는 거는 앞 내용 전체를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최근에 락커를 몇 개 안 샀다는 게 뭘 뜻하는 거냐면 학생들이 will not have to carry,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잖아. 그래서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이다. 뭐를? All of their belongings. 그들의 모든 소지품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을 거랍니다. 그들, 즉 학생들과 함께요. 각 수업에서요. 각각 수업에 모든 자기 소지품을 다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을 거다라는 걸 의미한답니다. 자, 이어서 보자면 These lockers are available. 이러한 사물함이 이용 가능한데요. 학생들이 대여해서 이용 가능하답니다. For the three years they are at school. 그들이 학교에 있는 삼 년 동안에, 그들이 학교에 있다라는 건 그들이 재학하는 그 기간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재학하는 삼 년 동안은 대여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If you'd like your son and daughter, son, son or daughter to rent a locker. 만약에 원한다면요, 당신이 귀하의 어떤 아들, 딸이 그 사물함을 대여하기를 원한다면 please read and sign. 자, 읽고 서명해 주세요. The attached agreement form을요. 첨부된 동의서를 읽고 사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들, 딸내미랑 같이요. 자, 그리고 please return the completed agreement form. 그래서 완성된 동의서를 다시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Finance Office로요. 그 이제 재정팀, 그러니까 경리과 뭐 이런 게 되겠죠. 학교로 따지면 약간 뭐 행정실 뭐 이런 쪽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파운드에 non-refundable이니까 환불이 안 되는 payment 납입액과 함께 함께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납입액이 어떤 거냐? For the lease and maintenance of the locker. 그래서 그 락커의 리스 대여료가 되는 거고 maintenance는 이제 유지 보수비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다음 내용 보면 어, 요 부분 사실 좀 괜찮은 문장인데 여기가 가정법이거든요. 가정법. 가정법 미래인데 문법이 안 나오잖아요. 하, 그냥 볼게요. 음. 해석은 할 줄 알아야 되니까 해석은 제가 써놨거든요. 지금 이게 뭐냐면요. 원래 문장 형태가 이거예요. 여기 써놨는데 제가 잘 안 보일 테니까 if 주어 should의 동사 원형에 주어의 조동사의 동사 원형 이거거든요. 이 조동사 자리에는 조동사 현재 또는 미래를 쓰기도 해요. 둘 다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should 동사 원형을 쓸 때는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그러니까 미래의 어떤 가능성이 거의 없을 테지만 혹시라도 그런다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우리 가정법에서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if 날리고 주어 동사 도치된다 라는 거 배우죠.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 그래서 if 날라가고 주어랑 should 도치돼서 should의 주어가 나온 겁니다. 됐나요? 이런 구조예요. 그래서 해석할 때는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이렇게 하면 돼요. 가정법처럼 해석하면 된다. 그래서 혹시라도 너의 자녀가 그 락커 키를 잃어버린다면 우리가 그 키를 교체해 줄 거랍니다. 삼 파운드의 가격으로요. 그렇죠? 그러니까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지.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자, 저에게 연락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If there are any questions. 어떠한 질문이라도 있다면요. 끝. 그래서 교내 사물함 대여 신청에 대해서 안내하려고 어, 이 글을 쓴 거죠. 우리 사물함 몇 개 샀어. 근데 자랑하려고 말하는 게 아니고 이제 사물함 있으니까 막 이제 안 들고 다녀도 돼. 네가 신청만 하면. 그러니까 돈 내. 그러면 너 무겁게 안 들고 다녀도 돼. 그러니까 빨리 내. 이거지 뭐.
넘어갈게요. 어법으로 내고 싶은데 어법이 안 나오네. 자, 마지막 지문입니다.
이거 하고 쉬는 시간
쉬는 시간도 안 나와요. 지금 아홉 시 이 분이에요. 제 시계 기준으로. 나 지금 막 딴 말도 하고 나 되게 지금 천천히 사실 하고 있는데 혹시 지금까지 했던 지문 중에 좀 어려워서 저한테 질문하고 싶... 어, 넘어갈게요.
두 번 좀 헷갈리네.
어? 헷갈리는 거 있었어요? 헷갈린 거 있었어, 동화?
아니, 너무 그러니까 주제가 임팩트가 없어서 일, 이, 삼, 사 내용이 다 섞이는.
아, 아 너무 빨리 해서 오히려 그런 부작용이, 아 그런 부작용이 또 있을 수도 있겠네. 예. 아, 왜 이렇게 하기가 싫냐? 재미가 없어, 재미가. 아, 아니 힘내고 해볼게요. 자, 그래서 We are sorry. 우리가 죄송합니다. 좀 죄송해야 돼요, 좀. 아, 물론 이 지문 쓴 사람 말고요. 네, we are sorry. 자, 우리가 be sorry that 하면은 that이 이제 감정의 원인이니까 뭐뭐 해서 정도로 해석하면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미안하대, that절 이하 해서 미안하다고. The flowers you order for your holiday office celebration. 그래서 당신의 그 기념일인데 office celebration이니까 그 어떤 회사의 그런 뭐 행사 이런 거겠죠. 회사 휴일 행사 뭐 이런 건가 봐요. 근데 이걸 위해서 너가 주문한 꽃들이 arrived, 도착했대. In an unacceptable condition이니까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에 도착을 했다는 점에 대해서 죄송하답니다. 어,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없는 상태로 도착을 했다라는 건 완전 뭐 어, 막장으로 이렇게 갔나 보죠. 꽃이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망가져서 갔나 보죠. 자, 그래서 thank you for the dated photographs. 그래서 날짜가 적힌 사진에 대해 당신에게 감사드립니다. 즉 그것이, 즉 그 사진이 was helpful to us. 우리에게 도움이 됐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그 문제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지. 뭐 택배가 왔어. 근데 받았는데 막 난리가 나 있는 거야. 어씨, 이거 뭐야? 그래갖고 이제 사진 탁 찍어갖고 이제 timestamp 딱 보이게 사진 찍어갖고 보낸 거지. 야, 이거 뭐냐, 장난치냐 하면서 막 이제 complain을 걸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사진에 이제 시간과 날짜가 다 나와 있을 테니까 그러면 이제 업체 입장에서는 아, 이게 어떤 과정에서 이렇게 좀 문제가 생긴 거구나라는 걸 파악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한 거죠. It appears that that절 이하처럼 보인답니다. Somewhere, 어딘가에서 between our store and yours. 그러니까 우리의 상점과 당신의 가게, 그러니까 당신의 회사겠죠. 당신의 회사 사이 어딘가에서 꽃들이 노출된 것으로 보인답니다. To the below zero temperatures. 그러니까 영하의 온도에 노출된 것으로 보인대요. We had that week. 우리가 그 주, 주에 보냈던 영하 온도에 노출된 것 같답니다. 그러니까 이 배송하는 과정을 말하는 거겠죠. 아마 배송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딘가에 딱 꽃들이 있었는데 이 중간 이제 중계 지점이 있겠죠. 근데 거기에 영하의 온도에 이제 꽃이 이제 노출되었던 걸로 보여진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will result in 어떤 결과를 내냐면 the wilted brown appearance, 시들고 갈색이 된 모습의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데요. 사진에서 보여진 것처럼. 그러니까 일단은 이 직원이 경위를 좀 먼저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다짜고짜 그냥 환불해주겠다 뭐 이렇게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에 대한 책임 회피도 하면서 어쨌든 얘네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중간 업체가 잘못한 거니까 관리를요. 그러니까 자기의 책임을 회피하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좀 약간 전문성이 있다라는 것도 좀 어필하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쓴 거겠죠. 자, we're following up on this matter. 자, 여기서 follow up 하면은요, 후속 조치를 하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거든. 어, 그래서 우리가 후속 조치를 하는 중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요. 우리의 배송 직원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 자, 문장이 좀 기네요. 어, 처음으로 긴 문장 보는 것 같아. It is too late. 자, 너무 늦었대요. To save your holiday celebration. 당신의 그런 기념, 기념 행사를 여기서 save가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시간에 맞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시간에 맞추다. 어. 그래서 당신의 그 기념 행사 시간에 맞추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거죠. Too to예요. Too to. 뭐뭐 하기에 너무 뭐뭐한. 자, 시간 그 행사의 시간에 맞추기에는 너무 늦었지만 우리가 would like to make amends. 우리가 보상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Amends. 이, 복수, 이 amends까지 붙어야 보상이란 뜻이 돼요. 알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s까지 붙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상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함으로써? 첫 번째로는 crediting your charge card니까 너의 이제 그 카드에다가 이제 입금을 해준다. 이 여기서 crediting이라는 동사가 쓰였으니까 신용카드에 입금해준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For the entire amount of the flowers. 그래서 그 꽃의 총액에 대해서 이제 전액 환불을 해주겠다. 신용카드에다가 환불해주겠다. 뭐 그 얘기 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offering you, 당신에게 제공해준답니다. Complimentary flowers of equal value for your next occasion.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음번 행사를 위해서 그 이제 똑같은 가치의 그 이제 여기에서 complimentary 하면은 무료의란 뜻이거든요. 무료의. 그래서 무료의 꽃을 제공함으로써 보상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이렇게 된 거죠. 전액 환불해주고 다음에 너가 행사 있으면 또 연락해줘. 그때는 네가 이번에 낸 돈만큼 똑같은 값어치로 내가 이렇게 잘 세팅해서 꽃 보내줄게. 뭐 이런 거죠, 뭐. 자, 그래서 we appreciate your business. 어, 여기서 비즈니스는 그냥 우리 상호간의 거래 정도로 해석하시고요. 우리는 당신의 거래에 감사드리고요. Hope to be of service to you again. 여기서 of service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helpful의 뜻이거든요. helpful. 그래서 어, 당신에게도 다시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끝났어요.
음, 어렵다.
와.
그래서 목적은 상품 불량의 원인을 설명해 줬고요. 그리고 보상 방법을 제안하기 위해서 썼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지문이 참 어렵네요.
킬러.
네.
여기서 십구 번 집어넣어.
끝났습니다. 질문.
아, 어?
아.
와, 저 너무한다.
나 십구 번
아비야, 참고로 지난 시간에 일곱 지문 진도 나갔어요.
네, 들었어.
아, 벌써 들었어? 아, 소식 빨라.
널 위해서.
일단 촬영 시간이 지금 이십오 분 지났.